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LG화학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바람 앞에 등불 아주 최악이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오늘 그래도 조금 반등세가 나오는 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LG화학은 뭐 이렇다 할 큰 소스의 흐름이 좀, 어, 나타나지 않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 증시에서 약간 좀 이제 경기 침체의 우려가 좀 상당 부분 완화가 됐고, 이틀 연속 상승이 되면서 좀 살짝 희망찬 모습이 우리 증시에도 보였는데, 남아있는 불확실성 해소까지는 좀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이다 라는 판단이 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일단은 이제 제한, 이제 남아있는 불확실성은 뭐냐면 구월에 금리 인하할 거냐의 여부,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언제 끝날 거냐 여부, 그리고 이스라엘 이란 전쟁 하냐 마냐. 그러니까 차라리 전쟁을 하면 그건 이제 과거의 소스가 돼버려. 어, 이미 그러니까 뭐 전쟁이라는 게 일어나면 이제 악재긴 한데 지나간 악재야. 이미 오케이 전쟁한 거 알았어. 그럼 향후 어떻게 될까로 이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돼. 실제로 그렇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할 듯 말 듯한 태도로 계속 이제 뜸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어. 우리 대응하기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때릴 거면 그냥 때리든가 뭐 이제 이런 느낌인 거예요. 예, 이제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시면 되고, 하, 가장 큰 위기를 이긴다라는 식으로 이제 흐름을 만들어 가면서 쭉쭉 뽑아가고 있는 거고요. 뭐 달리 이렇게 상황을 좀 어떻게 보는가 이제 그런 여부를 보는데 있-, 앞서서 상황적인 부분을 좀 이제 따지고 들어가 봤을 때 뭐 생각만큼 그렇게 큰 결과를 불러일으킬 것 같지는 않다. 어, 나름 뭐 좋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또 이제 좋게 보고 이렇게 좀 이제 하면서 이차전지 산업 좀 괜찮아지면은 예, 좀 이제 좋아지는 그런 흐름으로 좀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